안녕하세요. 시각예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최성임입니다. 사물의 물성에 주목하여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으며 주로 설치 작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시가 설치될 장소인 이 빌딩의 로비의 공간의 특징을 잘 관찰했는데요. 천장고가 높아서 높은 기둥들이 많고 그리고 큰 통창으로 자연광이 깊숙이 들어온다는 점을 작업 안에서 잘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저는 자연의 어느 부분을 소재로 사용하거나 자연의 모습을 표현했다기보다는 자연 속에 있는 어떤 구조적인 특징을 제 작업 속에 담고자 했습니다. 작은 단위가 모여서 큰 군집이 되어서 대형 설치 작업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관람객의 동선을 고려하여 변화무쌍한 다양한 시점을 담으려고 연출했는데요. 그래서 관람객들이 자유롭게 기둥과 기둥 사이를 오가면서 각자의 동선에 맞는 시각적인 즐거움을 찾기를 바랍니다.